정답을 마치고 성경에 대해 더 깊이 알아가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. 노브의 제사장은 누구였습니까? Who was the priest of November? 1. 아이멜렉, 2. 헬리, 3. 1. 아히멜렉 이 헨리 삼 아론. One, a h 2. 엘리 3. 에런 정답 더블 클릭 해 주세요. 정답 1. 로브 One Amalek. Subscribe. Share. Like. Love.